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새 생명 주시고 새날 허락하시고 하루를 시작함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게 하심으로 시작하게 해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주신 생명과 건강과 시간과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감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말씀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듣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2월 12일 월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사사기 3장 12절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3장 12절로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일 날 말씀에 우리가 11절까지 해서 하나님께서 왜 가나안 족속들을 남겨두셨는지, 그리고 그 가나안 족속을 남겨두신, 즉 하나님이 시험하신 그 시험에 이스라엘이 시험에 잘 통과한 것이 아니라 실패한 모습, 그들과 통혼하고 그들의 신을 섬기는 그런 안타까운 그 기록의 말씀을 저희가 봤습니다. 자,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에게 붙이셨다가 또 기도하고 회개하고 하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또 사사 옷니엘을 세워서, 구원자를 세워서 구원해 주시는 그러한 기록. 그래서 하나님이 그 메소포타미아 왕으로부터 구원하셔서 사사 옷니엘이 사는 날 동안에 40년 동안에 평온케 하셨다라는 기록까지가 11절까지의 기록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12절을 읽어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또라는 단어가 붙었어요. 사사기 처음 시작할 때 이 사사기의 내용은 이스라엘의 어떤 한 패턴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들의 범죄를 해요. 하나님이 징계를 하십니다. 그럼 회개를 해요. 살려달라고, 잘못했다고. 그럼 하나님이 또 언약하신 게 있기 때문에 구원을 하셔요. 근데 또 그걸 잊어버려. 그 은혜를. 망각을 해요. 그리고 다시 또 범죄를 저질러요. 이게 한 서클이고 패턴으로 계속 돌아갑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변개치 않으시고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런 이스라엘, 아주 못돼도 못된 이스라엘, 오늘날이 뭐 저와 다 별반 다를 게 없는데 계속 구원을 베푸시고 다시 용서하시고 다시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베푸셔요. 그 기록이 사사기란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사기에서 내 모습을 좀 찾아서 우리는 이 서클이, 이 반복되는 이스라엘의 서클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서클로 좀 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힘쓰시고 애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모압에게 붙이셔요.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셔서 이스라엘을 훈련을 시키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했다라고 13절에 나오는데 이 종려나무 성읍은 여리고 땅을 말합니다. 당시의 여리고 땅은 굉장히 비옥한 땅이었어요. 아주 주변에 물도 많고 아주 좋은 땅이었어요. 그곳을 이스라엘이 빼앗깁니다. 모압에게. 자, 그러자 빼앗기고 나서 18년 동안을 종살이를 하면서 공양하면서 조공을 바치면서 그렇게 살아요. 자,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 앞에 또 부르짖어요. 염치불구하고 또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또 이번에도 한 구원자를 세우십니다. 이번에는 사사 에훗을 세웁니다. 근데 여기서의 특징은 이 에훗이 왼손잡이였다라고 15절에 말씀합니다. 근데 단순히 왼손잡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지만 히브리어 원문에는 오른손이 제구실을 못하는 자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른손에 장애가 있던 인물이었어요. 누가 봐도 당시의 사람들이 볼 때에는 저 사람이 뭐 오른쪽 손을 장애가 있으니까, 더군다나 당시에는 오른쪽이 굉장히 포지티브고 왼쪽은 네거티브잖아요. 오른손을 쓰는 거를 긍정적으로 여겼지 왼손을 쓰는 거는 오늘날처럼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어요. 우리나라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왼손으로 밥을 먹으면 어르신들이 탁 치면서 오른손으로 먹으라고 이러던 시대가 있었잖아요. 그 당시엔 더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 편에서 볼 때는 굉장히 뭐 제구실을 못하는 아주 약점이었어요. 근데 인간이 볼 때 약점인 거를 하나님이 보실 때는 강점이 될 수 있다는 거를 다시 볼 수 있는데, 오른손이 제구실을 못하는 에훗을 하나님이 세우셔서 이 모압 왕 에글론을 죽이게 하십니다. 그 스토리가 이제 15절 이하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에훗이 매번 이제 이스라엘이 한마디로 조공을 바쳐요. 모압에게, 모압 왕에게. 그래서 조공 바칠 때가 돼가지고 조공을 이제 바치러 가는 척하면서 칼을 숨겨가지고 가가지고 이 모압 왕 에글론을 찔러 죽입니다.
그 스토리가 이제 26절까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죽이고 나서 신하들은 에훗이 조공을 바치러 왔다고 그러고 또 은밀한 일을 또 왕에게 좀 상의 드릴 게 있다고 이렇게 거짓말로 해서 왕에게 독대를 하고 그 왕을 죽이고 도망을 치게 되는데, 신하들이 왜 이렇게 왕이 안 나오나? 근데 문이 잠겨 있고, 근데 성경을 보면 발을 가리우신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24절에. 이 의미는 한글 개역 개정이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만은 원문의 의미를 살피면 용변을 보고 있다. 한마디로 화장실을 사용하고 있는 중이다. 용변을 보고 있다. 이런 단어거든요. 또 다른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 거는 낮잠을 잔다. 이 두 가지 의미가 다 해석이 가능한 단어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그들이 문이 잠긴 걸 보고 아, 왕이 화장실에 있나 보다. 또는 왕이 낮잠을 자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25절에 보면 그들이 오래 기다려도 왕이 다락문을 열어주지 않아요. 그래서 열어본 즉 이미 죽어 있어요. 자, 그리고 그동안에 이 에훗은 도망을 쳤죠. 그래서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에 26절 에훗이 피하여 돌 뜨는 곳을 지나 스이라로 도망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돌 뜨는 곳이라는 의미는요, 당시에는 이 히브리어 원문의 말뜻은 채석장 또는 조각한 우상들이라는 단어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국경에 이 국경을 구분하는 그 국경 지역에 조각상을 세워서 왕의 조각을 세워요. 왕의 모습을 그린 우상을 세워서 여기가 우리 땅이다, 영토다 라는 그런 그 표시를 두었단 말이에요. 그거를 이제 돌 뜨는 곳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 국경을 지나갔다는 거죠. 예, 이 에훗이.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곳으로 와요. 27절 그가 이르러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자손이 산지에서 그를 따라 내려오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이 어디서 왔다고요? 산지에서 그를 따라 내려왔다라고 27절에 말씀해요. 무슨 말이냐? 모압이 쳐들어와가지고 이스라엘 자손을 산속으로 다 몰아낸 거예요. 평지에서는 못 살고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산속 생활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고통을 받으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던 거고. 자, 그래서 에훗이 이제 그 나팔을 불었어요.
그래서 에훗이 앞서가며 그들에게 말하는 길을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다 라고 선포를 하고 무리를 다 내려오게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훗을 따라 내려가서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에훗을 필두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모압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요. 그래서 그때에 모압 사람 약 10,000명을 죽였으니 모두 장사요 모두 용사라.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했다라고 29절에 말씀합니다. 30절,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80년 동안 평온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글론 왕이 죽이고 이 모압이 이제 에훗을 필두로 한 이스라엘에게 이 전쟁에서 패하고 80년의 평탄한 시기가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해요. 옷니엘 시대 때 그 앞에 11절까지 해서 사사 최초의 사사인 옷니엘이 메소포타미아 왕에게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서 40년을 평탄하게 살았다고 기록이 돼 있어요. 40년 만에 또 범죄했잖아요. 그래서 모압에게 하나님이 붙이셨다가 에훗을 통해서 이 모압을 이제 전쟁에서 이기고 80년 동안 태평성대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31절 읽겠습니다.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소를 모는 막대기가 있어요. 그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했다 라고 사사 삼갈에 대한 이야기가 한 절로 짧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많은 학자들은 아니 에훗은 지금 이렇게 길게 그의 어떤 역사를 기록했다면 삼갈은 한 절이야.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이제 연구하기를 이 삼갈은 그 에훗이 모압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80년 태평성대를 이루는 기간 동안에 블레셋의 침범을 막았던 사사로 이제 생각을 해요. 그 기간 안에. 자, 그리고 이 삼갈은 사사 삼갈에 대해서는 출신 지파를 언급을 안 하고 있어요. 출신 지파를 언급을 안 해요. 에훗은 15절에 보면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삼갈은 출신 지파를 유일하게 언급을 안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에훗이 모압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80년의 태평성대를 이루는 기간 동안에 그 블레셋이 침범을 할 때에 삼갈이라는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이 또 이스라엘을 블레셋을 물리친 것 정도로 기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데 우리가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에훗이 오른손이 불구자였던 사람, 왼손잡이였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그 당시의 사회적 인식으로는 굉장히 약점이었어요. 그 오른손이 불구라는 것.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쓰셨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삼갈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대요. 삼손같이. 네. 근데 소모는 막대기, 사람들의 눈에 보잘것없는 거예요. 그냥 막대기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니까 그 삼갈과 그 막대기는 적들을 물리치는 강력한 무기가 됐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 편에서 볼 때는 굉장히 연약해요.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보잘것없어요. 불구자야, 에훗은. 삼갈의 손에 들린 거는 멋진 칼이 아니라 소모는 막대기예요. 막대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불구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느냐 붙들리지 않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보기에는 한없이 연약해도 하나님에게만 합당하다면, 하나님 손에만 붙들린다면 역사를 바꾸는 주인공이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손에 붙들린 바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 믿음을 보여드려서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된 인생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뿐만이 아니라 에훗과 삼갈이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된 성도들이 되셔서 나만이 아닌 내 자녀들, 내 형제들, 내 부모들, 내 이웃을 구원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사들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또 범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구원자인 사사들을 보내서 옷니엘을 보내서 구원을 시켰건만 그 이스라엘이 또 범죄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또 모압이라는 막대기를 회초리를 들어 이스라엘을 치십니다. 그러자 하나님 그들이 또 부르짖고 회개하고 기도하자 하나님이 또 사사를 보내십니다. 에훗을 보내십니다. 삼갈을 보내셨습니다. 주여, 이러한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이 징계를 받는 저주를 받는 패턴에서 이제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이 말씀을 듣는 저희들은 이 흐르는 똑같은 패턴을 끊게 하시고 이 서클을 끊어버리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축복의 서클, 축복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에훗과 삼갈, 하나님 앞에 사람들이 볼 때에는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었고 보잘것없는 무기가 손에 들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바 됐을 때 그들은 민족을 구원하는 구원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바 된 저희들이 되게 하셔서 이 시대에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사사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제가 되게 해주시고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되어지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